43. 빅맥 지수, 빅맥 Index. 각국의 통화 가치가 적정 수준인지 살펴보기 위해 각국의 맥도날드 빅맥 가격을 현지 통화로 환산하는 가격이다. 햄버거의 버거와 economics의 nomic을 따서 버거노믹스라고도 한다. 각국의 통화 가치가 적정 수준인지를 살피기 위하여 각국의 빅맥 가격의 햄버거를 현지의 통화로 환산한 가격이다. 햄버거의 버거와 economic의 nomic을 따서 버거노믹스라고 한다. 버거노믹스. 일물일가의 법칙. 빅맥 지수는 영국의 경제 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1986년 고안했다. 이 지표는 같은 물건은 어디에서나 값이 같아야 한다는 일물일가의 원칙을 전제로 한다. 각국의 통화 가치가 적정 수준인지 살펴보는 데 활용된다. 각국의 통화 가치가 적정하다면 전 세계 120국가에서 거의 모든 맥도날드 매장에서 비슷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만들어 판매되는 빅맥 가격이 국가별로 다를 이유가 없다고 본 것이다. 이코노미스트는 해마다 1월, 7월 두 차례 걸쳐 빅맥 지수를 발표했다. 2016년 1월에 발표된 결과를 토대로 살펴보면 한국의 빅맥 지수 산출 과정의 의미는 다음과 같다. 2016년 1월 미국 매장 빅맥 가격은 4.93달러, 한국 매장 빅맥 가격은 4,300원이었다. 당시의 환율이 1달러상 1.198원, 달러로 환산한 한국 빅맥 가격은 3.59달러로서 한국 빅맥 지수가 미국 대비 27.2%가 낮다. 이것은 한국의 원화의 실제 거래 환율이 적정 환율보다 27.2% 저평가되었음을 의미한다. 27.2% 저평가되었음을 의미한다. 이것은 한국 원화의 실제 거래 환율이 적정 환율보다 27.2% 저평가되었음을 의미한다. 일물일가의 법칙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한국 매장의 가격이 4,300원을 달러로 환전했을 때 미국 매장에서 빅맥 한 개를 구매할 수 있어야 한다. 이 경우 환율은 1달러당 872원.21원 이어야 한다. 즉 구매력 유지를 전제로 할 경우 원화의 실제 거래 환율은 1,198원이 적정 원화 환율보다 27.2% 저평가되었다는 것이다. 되었다는 것이다. 저평가되었다는 것이다. 저평가되었다는 것이다. 원화가 저평가되었다는 거야? 2012년 1월 빅맥 한 개의 가격, 실제 환율, 적정 환율 4.23, 실제 환율 1119원, 적정 환율 872.21원. 빅맥 지수와 유사하게 상대적 물가 수준과 통화 가치를 비교하는 지수로서 스타벅스의 카페라테 가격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스타벅스 지수와 호주 커먼웰스 뱅크와 애플사의 아이팟 판매 기준으로 산출한 아이팟 지수, 홍콩, 아시아 월드스트리트 저널이 아시아 평균 태평양 시장 11개 시의 물가 수준을 구매력과 비교하는 지수로 사용되는 애니콜 지수 등이 있다. 또한 다국적 가구 회사인 이케아의 침대 가격을 기준으로 각 나라의 최저 임금 수준을 비교하는 이케아 지수도 있다. 저평가되었다.